이거 형님들 그 지면 안 됩니다 진짜.
개쌈파.
네, 행정관 먹었습니다. 쿠키도 먹었어요.
저 어, 행정관 먹으세요. 저 왠지 아세요? 이번에 이겨야지 기, 귀걸이 삽니다.
아, 맞네.
지면은 진짜, 지면은 좀 머리 아파져요 저. 투마도 파, 아 마도 정령인데 투로브?
그러네요.
어 그러면은 궁성부터 까기도 애매하네.
네, 프로. 오케이, 시작.
투로브.
화이팅.
화이팅. 육 번 치우.
돼 있어요?
네.
바로 신속 드릴게요. 뒤에 오시면.
어, 이제 흩어졌어요.
네.
호고.
잠깐만 정령.
애들 빠, 흩어졌네.
어 정령 해봐. 치우 육 번. 일 번, 일 번 갑니다.
일 번?
설계 신속.
네.
일 번 돼요?
나 수폭 일 번 가야 돼요.
공절.
일 번 공절?
네.
끊었어요?
일 번 잡았어요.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포획. 이 번 포획.
네, 사 번 한번 더
매달림 힐.
네.
굴려놓고.
이 번 까요, 그냥 까요. 까요.
이 번 까죠.
네.
까는 중, 까는 중, 까는 중 잡았어요.
삼 번, 삼 번. 궁성, 궁성, 궁성 삼 번.
치유 침묵.
삼 번.
네.
육 번 소환 부활. 부활
네, 괜찮아요.
일 번 잡았어요.
들어갔어요.
네, 일 번, 일 번 움직이다. 일 번, 일 번 공절.
일 번, 일 번 공절.
오케이.
아.
네.
어, 불렀어요.
자르고 굴렀네. 사 번 투돌자. 봉추님 전보. 이 번 가면 돼요.
네.
이 번, 이 번, 이 번.
사 번 갈게요. 사 번 갈게요.
이 번부터, 이 번부터.
사 번. 아, 이 번.
이 번, 이 번.
네.
오케이.
이 번 다이.
그 다음 사 번.
점사 좀 했어요.
육 번 가자. 육 번, 육 번. 이제 육 번.
육 번.
육 번 침묵.
소보, 또 소보. 또 소보.
침묵.
이거 같아요?
소보 못하게. 오케이.
육 번 잘랐어요.
오 번, 오 번, 오 번. 사 번, 사 번. 사 번. 뒤통수, 사 번 뒤통수, 앞통수, 뒤통, 오케이.
네.
저기 대역 이번에 쓸 거예요, 상대편. 이번에.
쟤네 검성 균이랑 돌자 없을 거예요. 아마
네.
네네네.
같이 써서.
요번에 검성 투작할게요, 매달.
불점이. 네.
오케이, 오케이. 대역 그냥 뿌개야 돼, 우리가.
네.
네. 저 뒤에 태,
뒤에 삼 번.
어,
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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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
일 번부터, 일 번부터, 일 번부터.
감사, 살성.
아, 이 번, 이 번, 이 번 잠깐 때리다가 일 번이요.
어, 수폭이요,
아.
어.
수폭, 수폭.
오케이, 나 일 번 까는 중. 일 번.
네.
일 번 한번 잘라놓을게요.
공절. 일 번 쪽에서.
예. 일 번. 오케이.
수폭 아직 수폭.
와!
오케이, 저 안 골랐어요.
육 번.
오케이. 야, 잠깐만.
안 골랐어, 안 골랐어.
매달림 부활 중.
자, 거리, 일 번 거리, 일 번, 일 번.
육 번
네.
일 번 치는 중.
굴려놨어요.
일 번 잡았어요.
사 번 죽이자, 사 번, 사 번. 사 번 지금 죽이자.
네.
오케이. 이 번, 이 번.
들어갈게요, 이거.
이 번 침묵.
그, 그만 가, 그만 가. 저기 누구야? 진정하세요. 오케이, 공님 진정해. 어디까지 가? <laughs>
어, 공님 따라가다가 뒤에 못 봤.
네, 저희 강화가네요, 지금 얘네.
어, 그럼 가지 마세요, 거기.
네.
다 죽겠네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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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몸 몰고 오나? 아, 몸 몰고 온다.
그냥 싸우겠네, 그러면. 싸우자, 싸우자.
오퍼 좀 주세요, 오 번.
네.
싸우고, 우리도 저거 주포, 어, 주포
네, 일단 싸워요.
궁성 앞에.
삼 번, 이 번.
한 번? 한 번, 이 번?
들어온 순서대로 죽여요. 들어온 순서대로. 이 번. 일 번 왔다. 일 번.
침묵 잘랐어요.
이 번 탈?
이거 잡아도 되겠는데, 뭐, 근데. 몸이 별로 없어요.
네.
잡죠.
육 번 와요?
법사부터, 법사부터.
육 번 죽었고, 육 번 죽었고.
네. 우리가 잡을 수 있죠, 이 정도면.
네, 요거는 잡아요. 또 있어요.
저 전투에서.
음, 그러네.
전대에서 오네. 오케이.
고고고.
분파 쓸게요, 요번에.
네.
뺀다.
면에 면제.
어, 뒤에.
네, 일 번, 일 번, 일 번.
와, 아, 씨, 궁성.
부활
일 번
이 번,
중.
딸. 이
어, 저
이 번.
번.
수폭이에요. 저 수폭.
네, 이 번.
진노. 이 번 진노.
풀렸어요. 저 수폭 풀렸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몇 번, 몇 번?
이 번, 이 번, 이 번.
결계 신속.
공절.
오케이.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어났어요.
네.
불렀다.
일
육
치유님 직변.
번
우리 치유님
번, 육, 바로
잘랐어요.
직변.
육 번, 바로 육 번, 바로 육 번.
아.
우리 치유님 직변이에요.
시온이 전보, 전보.
육 번 잘랐어요.
네. 육 번, 육 번, 육 번, 육 번 안 잘랐다.
전보, 전보사, 전보사.
육 번.
육 번 갈게요.
나 전보 지워줘, 전보 지워줘.
이렇게. 어, 여기 그냥 사 번 갈게요, 저.
네, 사 번 가세요. 치우
오케이.
사 번 잘랐어요.
제가, 네.
잘랐어.
치우. 이거 몹정리, 몹정리.
잘랐어요.
바로
음, 들어가자, 그냥 우리. 들어갈게요.
칠백 남았어요.
네. 아, 저분들 고집이 세네.
네, 수장. 대역.
대역이요.
저, 저, 저 직변.
일 번 갈게요, 그냥.
공절.
네.
어, 저점사예요? 어, 아니다, 아니다.
못 잘랐다. 아, 나야, 나, 나.
풀렸어, 풀렸어,
공절.
아, 말도 안 돼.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풀렸어, 풀렸어.
와, 잘렸어. 와.
일 번.
공점사예요. 공점사.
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나 죽었다. 굴러갖고 죽었다.
죽었나?
우리 격수
<coughs> 아, 전보
아.
가고 있어요.
씹혔다. 안 돼, 안 돼. 전보가 씹혔어, 좀 전에. 어, 내가 직변 맞으니까 뭐 이렇게 허무하게, 허무하게 되냐, 이게?
딱 굴렀잖아요.
대역 빠졌으니까 뭐.
이 번.
일 번은 그래도 잘랐다.
네. 이 번까지 한번 잘라보죠, 이 번까지.
아, 어차피. 아, 탈게요.
네.
와, 한 번이긴.
아, 일로 와봐요, 일로
뒤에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와봐요. 일로 와봐요. 여러분들 말 들어. 오른쪽으로 붙어서 애드 내지 마요. 오른쪽으로 붙어서 이렇게, 이렇게. 애드 내면 역적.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정신 차려요. 이쪽, 이쪽, 이쪽. 그렇지. 잘했어요. 붙어서 이거 강습병만. 오케이, 그렇지. 잘했습니다. 그럼 우리가 위에서 쳐다보고 있으면 돼요, 위에서.
젤리쿨 사십 초요.
네. 이거 의무병 한 명만 잡을게요. 한 마리만.
결계 쿨 왔어요.
네. 이번 싸움에 디피 뭐 되는 거 있어요?
없어요.
마, 이거
검성은.
저도 없어요. 검성 없어요.
마지막, 마지막 싸움이에요. 마지막 싸움. 아시죠?
네.
얘네 풍 썼네. 아이고, 우리 풍 없는데. 그거 봐,
우리 풍
월풍
그거 봐, 이런.
얼마 안 남았잖아요.
사십 초.
아니, 젤리를 빨았대, 젤리를.
오 초,
어, 밑에 일 번 멍때려.
사 초,
사 초, 사 초. 젤리콜 사 초.
일 초, 콩,
오, 뭐, 되네? 들어가자. 일 번, 일 번 가자, 일 번 가자. 일 번 가자.
네.
결계.
일 번.
일 번 잘랐어요.
이 번, 이 번.
일 번 딸.
공절.
이 번 철가요?
아,
철가? 이 번 철가?
이 번, 이 번.
아.
저희도 못 퍼주나 수폭인데?
괜찮아, 그냥. 괜찮아. 까요. 이 번 까요, 이 번 까요.
네.
이 번 까요.
이 번 까는 중.
저희 치우님하고 다
엉 수폭이에요?
이 번 한영.
네. 이 번, 이 번 마무리 가져야 돼. 이 번, 이 번. 형님들 이 번.
부활 중, 전영님.
네.
이 번 딸?
잡았어요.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어.
삼 번 까고 육 번 바로, 육 번 바로, 육
삼 번 짤?
한 번 잡았어요.
번 바로, 육 번.
다시 부활.
육 번?
아, 육 번. 오 번.
잡았어요.
육 번 짤?
오 번.
그냥 발목기 가네?
사 번.
잡았어요.
사 번.
저 새끼 왜 나만 때려?
이거, 이거. 절도사가. 어! 빨리 사과하세요.
<laughs>
<laughs> 이거 저 아닙니다. 저, 저라고 오해하시면 안 돼요. 제 목소리 아니에요, 이거. 이거 수색사가.
저도 아니에요.
저도 아니에요?
아, 아닙니다, 저. 저도 아니에요 하신 분이 사과하셔야 될 것 같은데.
<laughs>
<laughs> 누가 봐도.
아니, 이렇게 사람이 많이 남았는데 왜 날 때리는 거야? <laughs>
가자, 함정 가자.
네.
수고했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했어요.
아우, 빡센 팟인데 그래도 편하게 이겼네, 다들.
음, 그러게.
생각보다.
싸움 한 번 줬잖아요.
네.
네, 거기 입구에서.
빨리 올라와요.
입구란다. 저희 사령실 입구.
재밌네요.
어, 딜 부족한데?
그러게.
음, 딜 부족한, 예, 돌려 없어가지고.
그냥 점프할게.
네.
뒤에 왔어요.
네, 공절만 조심하세요, 공절만 그냥.
네. 일 번 공절 중.
어, 괜찮아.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어, 다행이다.
수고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